거친 사항입니다.
네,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은 박지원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법무차관, 박은정 의원이 얘기한 대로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것은 심우정 청장의 직무유기 아니에요?
네. 그 부분은 네.
그리고 특수본에 간섭을 한 것은 직권남용이에요. 이걸 자꾸 변명하면 되나? 자, 차관.
네네.
심우정 검찰총장이 집에 상을 당했어요. 그러면 부고에 3일장, 5일장이라고 하나요? 72시간장, 120시간장. 뭘로 표현해요? 자기들도 시간으로 내놓고 바로 대검에서도 날짜로 해라 이렇게 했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해야지 차관이 돼가지고 말이지.
아니요, 위원님, 그 부분은
하는 행동이 뭐예요? 그건 차관이 아니야. 정무직이야, 당신은. 감사원장.
예.
아까 복귀 인사를 하면서 헌재에서 잘못이 없어서 복귀했다 하는 식으로 얘기했죠.
네. 뭐 잘못이 없다기보다는 뭐 그동안에 여러 가지 뭐 일부 뭐 잘못된 네.
똑똑히 말해봐요. 어떤 재주가 있어서 문재인, 윤석열 또 정권이 바뀌기 때문에 3대 정권에 3년의 임기를 채우는 그런 감사원장도 최초지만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어? 지금 얘기했잖아요. 어? 전현희 권익위원장의 표적 감사 잘못됐다고 헌재에서 인정했죠.
그중에 절차적인 부분 하나만 인정을 했습니다.
적시했죠. 그 다음에 들어봐요.
예.
법사위 감사원 현장 검증 이것도 적시했죠.
네, 자료 요구, 예.
관저의 감사 잘못했다고 적시했죠.
관저감사는 그렇게 적시 안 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이 헌법재판소에서 판결로 지적이 됐다고 하면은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러나 내가 복귀했으니까 잘하겠다.
예. 네, 그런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하지. 아까 그 원안을 봐요. 이러면 안 되죠.
뭐 마지막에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잘하겠다는 취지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임기 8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다음 정권에 넘어갈 거 아니에요?
네.
뭐라고 하더라도 내란 수괴는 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 있으면 또 다른 정권에 감사원장 하면서 그런 이상한 일을 해서 되겠어요?
뭐 저도 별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감사원이 바로 서야 우리나라 공직사회가 바로 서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발 그렇게 옛날에 얼마나 잘했어요. 저하고도 잘 알았잖아요.
예,
사람이 권력에 따라서 그렇게 바뀌냐고.
바뀌지 않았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바뀐 게 지금 나타나잖아요.
잘하겠습니다.
잘하세요.
네.
공수처장,
네.
검찰총장 수사 어느 정도까지 진행됐어요?
지금 배당 절차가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너무 좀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한 사정이 있습니다.
최상목 대행, 경제수석의 미르재단 수금사원한 것 478억 관계 공소시효가 살아있기 때문에 수사할 거다요, 안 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하시는 말씀 경청하며 들었고, 또 그런 부분, 예,
그런데 공수처장은 들었고 참작하고, 그래도 우리는 공수처가 잘해주기를 바라서 이번에도 범죄정보관실 신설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내가 나서서 해주잖아요.
네.
도울 수가 없어, 하도 무능하니까.
위원님 말씀 경청하고 있고 또 도와주시는 마음도 또 이해하고 있고 저희들이 해오는 일은 그 수사로 보여드렸고 또 그런 연장선상에서 저희 역할을 합니다.
법원행정처장님, 김성훈 경호처 차장, 이관우 본부장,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이분들은 물론 영장 담당 판사가 결정할 문제이지만은 엄연하게 증거인멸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공무집행 방해를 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에서 잘 참작해서 결정을 해 주십사 하는.
예, 영장 담당 법관들이 법과 원칙 그리고 양심에 따라 잘 처리할 것으로 믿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범계 간사님.
네. 천대엽 처장님, 그 구속 취소.
예.